창원에 있던 육군 39사단이 지난 6월 함안으로 옮긴 뒤 민자사업자가 39사단 터에 고층 아파트를 짓겠다며 건축 승인 신청을 냈습니다. 아직 창원시와 민자사업자 사이 사업비 가정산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아파트 건축 승인을 위한 사전 협의가 진행되고 있어 특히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취재기자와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진정훈 기자, 39사단 터 개발 사업 어떤 방식이어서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는 겁니까?
네, 39사단 이전 사업은 민자 사업자가 39사단을 함안으로 이전해주면 창원시가 그 사업비만큼 땅을 내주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창원시가 협약서 공개도 거부하고 민자 사업자에게 특혜를 주고 있는 것 아니냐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6월 함안으로 옮긴 육군 39사단입니다. 창원에 있을 때보다 면적이 4배나 더 넓어졌는데요. 부대 안에 9홀짜리 골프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복지시설, 장병들 체력단련 이런 개념으로 이제 같이 협의를 해서 다 국방부 승인을 받아서 그렇게 시행하게 된 겁니다.
39사단에 새 사령부를 지은 것은 건설사 7개로 구성된 민자 사업자입니다. 39사단 이전 사업은 민자 사업자가 사령부를 짓고 이전 비용까지 부담하면 창원시가 그 비용만큼 땅을 떼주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2008년 최초 협약 당시 이전과 개발 비용이 8,800여억 원으로 책정됐는데요. 이 비용만큼 창원시가 땅을 주기로 약속돼 있습니다.
최초의 사업비를 제시되면 제시된 금액을 가지고 검증을 받아서 확정지어놓은 금액이라는 거예요. 2008년 6월달에 최초 협약시 결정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창원시는 지난달 18일 39사단이 주둔했던 창원 의창구 중동 106만 제곱미터와 북면 감계지구 21만 제곱미터를 국방부로부터 넘겨받았는데요. 이 가운데 중동지구의 33%인 35만 3천여 제곱미터, 감계지구의 27%인 5만 8천여 제곱미터를 민자 사업자에게 넘기기로 협약돼 있습니다.
아직 39사단 터에 대한 감정평가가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요. 감정평가 금액과 상관없이 약속한 면적만큼의 땅을 내놓아야 하는 겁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아직 39사단 터의 땅값이 얼마인지 감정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때문에 감정평가 금액에 따라 창원시가 내어주는 땅의 면적도 달라질 수 있다는 건데요. 땅을 얼마나 받게 될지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파트 건축 승인에 대한 사전 협의가 진행되고 있어서 다양한 의혹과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창원시는 조만간 39사단 터에 대한 감정평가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감정평가 결과 민자사업자에게 주기로 한 면적의 땅값이 이전과 개발 사업에 들어간 8,800여억 원보다 적을 경우에는 보전을 해주지 않기로 돼 있습니다. 그러나 땅값이 그 비용보다 많을 경우에는 그만큼 땅을 덜 주거나 돈 또는 공익사업으로 돌려받기로 돼 있습니다.
도시계획이 다 수립된 상태에서 감정을 해가지고 감정 결과에 땅값이 모자라면 또 보전 안 해주고 감정가가 많으면 땅을 주는 면적을 줄이거나 돈으로 받거나 또는 우리 공공사업에 투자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감정평가 작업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민자사업자는 중동지구의 아파트 2,800여 가구를 우선 짓겠다며 지난달부터 창원시와 건축 승인을 위한 사전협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아직 창원시와 민자사업자 사이 사업비 가정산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가정산은 늦으면 내년 초, 최종 정산은 오는 2019년에나 마무리돼 땅의 소유권도 민자사업자로 바뀌게 되는데요.
사업비 최종 정산은 2019년도 돼야 할 거고 가정산을 올해 올려모야 내년 초에 할 거라고 그러죠.
감정평가도 소유권 이전 작업도 시작되지 않은 땅을 놓고 아파트 건축 승인 작업을 시작한 민자사업자와 창원시에 대한 비난 여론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39사단 이전 사업비는 8,800억 원, 그 얘기인데요. 그만큼 철저한 검증이 잇따라야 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창원시가 민자사업자에게 사업비만큼 땅을 내주기로 했다면 그 사업비가 얼마나 들었고 또 계산은 제대로 됐는지 철저한 검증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지난 2008년 사업 초기부터 검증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창원시는 지난 2008년 시의회에 39사단 이전 관련 사업 동의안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시의원들에게조차 사업 내용을 제대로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7년 동안 감사도 한 번 제대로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8,800억 원이 넘는 39사단 이전 사업 협약서 내용마저 시의회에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의회에서 전혀 어떻게 집행되면 그게 어떤 기준에 의해서 되는지를 전혀 지금 검증할 수가 없는데 제가 요구한 자료의 목록입니다. 이거 하나도 주지 않았습니다.
수차례 자료 제출을 요구했지만 창원시가 비밀 유지 조항을 이유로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창원시 입장은 적절한 의결을 받아야 할 것은 받고 동의를 구하고 또 적절한 절차를 밟았다는 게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창원시의회는 지난 2008년 39사단터 이전 사업 동의안을 처리할 때도 창원시에 자료를 수없이 요구했지만 받지 못했습니다.
제2기관인 창원시의회도 협약서 파악을 못하면서 의혹으로 남은 39사단 이전과 개발 사업. 지금이라도 철저한 검증과 관리 감독이 필요합니다.